Greedy, Disloyal. 57에 별 2개 싸움꾼. 아씨, 근데 Greedy하고 Disloyal이야. 아, 에반데. Greedy Disloyal 이거 <laughs> 아, 에반데. 아, 별이 2개 붙어서 좋긴 한데, 아씨. 냥꾼! 아, 독이 한 턴 더 갑니다. 그리고 처음에 빨리 시작합니다. <laughs> 밀리의 별 2개. 체력 사기. 아, 이 뭐야 이거. 기수야 또? 아, 근데 별도 한 개인데. 근탄데 또. 지금 처음에 받은 애들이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우리 이거 처음에 완전 좋은 애들 받을 때까지 리세마라 해볼까? 처음에 지른 애들이 좋은 애들이 대박이 나올 때까지, 대박 헌터를 뽑을 때까지 리세마라 해볼까? 지금 얘네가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얘네가 마음에 안 들어. 대박 헌터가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볼까? 망하면 너무 허무하지 않나요? 여태까지 다 허무했어요. 특별히 뭐 더 허무하고 덜 허무하고 그런 건 없었어요. 여태까지 전멸할 때마다 굉장히 허무했어. 그래도 이 시드는 그거 하기 좋은 게 초반에 돈이 많아. 초반에 돈이 많은 시드라서 무역하기도 괜찮고 그래서 해볼만해. 도끼, 꽃갱이.
플라잉타이거이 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저주받은 아재의 주사위를 또 믿어야 되나요? 히읗.
플라잉 타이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야. 하다 보면 좀 좋은 애 나오기도 해요. 좋은 애 나올 거야 아마. 나올 거야. 쓸만한 녀석이 나올 수도 있어. 다만 이제 그 다음 진행이 이상하게 진행이 되겠지. 많이 그랬죠. 좋은 애가 나왔는데 왜 써먹지를 못하니? 이렇게 되겠지. 간다. 재시작하기 전에 방패 색칠해보자고? 아, 이 깃발 방패? 오케이, 오케이. 이 깃발이 방패 어떻게 채색이 되는지 보자. 되게 멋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딱 십자군 방패처럼 막 마치 강철 방패인 양. 멋있을 것 같아. 헌터 있다. 볼프강. 볼프강을 질러. 짠. 아! Fatigue, 스피드, 근방, Hate for undead. 안돼. 53. Range skill 53에. 아이씨. 방패 색칠이나 해야지. 방패 색칠 해보자. 이게 방패인가? Shield. 짠. 야, 좋아. 좋아, 좋아. 저 마음에 들거든요? Kite shield 한번 칠해볼까? 히터, 아, 히터. 히터 shield 칠해볼까? 좋아. 나쁘지 않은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 멋있지. 이걸로 딱 통일해서 딱 들고 다니면 간지나겠지. 하지만 요놈들은 일단 버리고 가라. 아, 이거 아니야. New campaign.
깃발 다른 게 더 멋있는 게 있을까? 이거 해볼까 이거? 화살? 화살 해볼까? 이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가지고 멋있다는 기준이 다 달라. 댕강. 아, 이놈 봐라, 버티네. 아, 초반 몹이 왜 이렇게 버텨? 죽어 임마. 방패는 안 나왔어 또. 주사위 시스템을 거꾸로 알고 있다고요? 왜? 그럴 게 있어? 그럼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럼 제대로 되는 게 어떻게 하는 게 제대로 되는 거야? 내가 거꾸로 알고 있다고? 난 뭐가 거꾸로인지 모르겠는데. Monk. 이 monk는 51 시작인데 range skill, melee defen, resolve. 응? 고방. Attack이 발생했을 때 일반적인 100짜리 dice가 돌아간다. 1에서 100 사이에 random number가 선정이 된다. The number가 hit chance보다 낮으면 그때 히트가 발생한다. 그래, 맞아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Chance보다 주사위가 낮게 나오면 맞음. 맞는데요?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주사위는 자꾸 높게 나와서 안 맞고 적들의 주사위는 낮게 나와서 자꾸 우리가 얻어 터진다. 제가 이제 그게 좀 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대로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특별히 제가 알고 있는 거랑 다른 내용이 아니거든요. 적들의 주사위는 막 한 자릿수가 나오잖아. 막 한 자릿수대가 막 나오고 우리 거는 막 90대가 나오고 이래서 너무 안 맞네 아이씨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맞게 설명한 것 같은데 그게. 원거리 삼성은 바라지 않아. 헌터를 뽑았는데 원거리 별만 붙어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랬으면 좋겠다. 헌터를 뽑았는데 원거리에 별만 딱 붙어있으면 좋겠다. 위치 헌터? 헌터. 야, 이번 헌터 몸값이 좀 비싼데? 1630원짜리 헌터? 레벨이 높고. 질러! 아! 밀리 디펜. 사기. 체력. 크흠. 크흠 크흠. 방패 7이나 해볼까? 방패 7이나 해볼까? 방패 페인트가 없어. 방패 페인트를 사가지고 kite shield 해볼까? 짠. 이렇게 방패를 칠하니까 마치 엘프들이 쓸 것 같은 그런 방패 같아. 엘프 방패. 이런 방패 엘프들이 들고 딱 서있으면 좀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엘프 방패 하니까 그 생각난다. 그 반지의 제왕 아니지, 호빗인가? 호빗이었나? 다섯 군데 전투였나? 아무튼 그 드워프들이 막 이렇게 방벽 세우고 막 서 있는데 멍청한 엘프들이 방벽을 뛰어넘어서 갑자기 적지로 돌진하는 멍청한 장면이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와, 간지는 나지만 개 쓸모 없어 보인다는 그런 전술이 있었지. 드워프들이 방벽 다 세우고 충돌을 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위로 엘프들이 뛰어 올라가지고 적들한테 뛰어드는 개 멍청한 짓이지만 너무 간지가 나서 그럴싸했죠.
그치, 전술교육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일단 방벽이 충격을 딱 막아주고 그 다음에 뒤에서 펴펴 찔러야지. 그거를 다 뛰어들고 있어, 멍청한 엘프들. 태양만세 할까? 태양만세? 태양만세 해볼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리고 엘프들이 그 전술적으로 되게 멍청하다라는 걸 느낀 게 뭐냐면, 그 장면 직전에 또 나온 장면이 엘프들이 이제 화살비를 확 쐈어. 화살비를 확 쐈는데 드워프들이 catapult에 뭐 프로펠러 달린 catapult를 쏴가지고 화살 다 걷어내고 프로펠러가 엘프 진영에 확 바뀌었다? 그래서 엘프들이 확 죽어나갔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화살비를 또 날리더라고. 또 당했죠. 한 번 당했으면 좀 보고 배워가지고 아 이렇게 싸우면 안 되겠다, 다른 식으로 싸워야겠다, 이렇게 전술을 변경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당해놓고는 또 당하더라고. 엘프들이 제가 보기엔 너무 평화에 젖어가지고 전술적인 그 머리 굴리는 능력이 떨어진 것 같아. 그래서 엘프들이 많이 죽어나갔다 싶어요. 오, 개 아픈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단검으로 찔러야겠는데? 너무 아프다. 그리고 얘가 너무 못 친다. 얘 다른 애가 왔나? 잠깐만. 너 다른 애가 왔나? 아닌데? 얘 지금 브레이킹 떠가지고 능력치 떨어졌는데? 에반데? 끝. 칼 두 자루. 보자. 다시 사고 홀 위크로 가서 다시 또 사고 마땅치 않고 근데 반지의 제왕은 <clears throat> 영화를 너무 잘 만들었어. 영화를 너무 잘 만들어서 다른 판타지 영화 보고는 이제 성이 안 차. 반지의 제왕도 나온 지 이제 되게 오래됐잖아요, 영화가. 되게 오래됐는데 지금 봐도 되게 잘 만들어가지고 간지나고 정말 판타지 세계에는 그럴 것 같고, 다른 판타지 영화 보면 되게 유치한 느낌이고, 언제쯤 반지의 제왕을 뛰어넘는 판타지 영화가 나올지 모르겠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원작부터 뛰어넘을 게 별로 없어가지고. 훈타가 있나? 훈타, 이글아이. 이글아이가 붙어있다, 훈타한테. 훈타 둘이나 있다. 이거는 가서 거위를 잡아온 다음에 둘을 다 까보자. 반지의 제왕 유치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게 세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반지의 제왕이 나오기 전에 다른 영화들을 많이 접했던 사람이 본 반지의 제왕하고 그 뒤에 좀 이제 나이가 좀 어린 친구들이 최신 영화들을 많이 보다가 반지의 제왕을 보는 거하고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오래됐기 때문에. 그 영화 나온 지 오래돼서 명작이라 그래서 봤는데 별로야 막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지. 그 다음에 나온 것 중에 이제 왕좌의 게임은 물론 뛰어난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판타지 세계를 거의 완벽하게 처음으로 재현한 반지의 제왕이 있었기 때문에 왕좌의 게임도 그만한 퀄리티로 나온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왕좌의 게임이 그 정도 퀄리티로 나올 수 있었던 게 반지의 제왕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 판타지 세계관에 관한 실사화, 판타지 작품 원작을 실사화했을 때 저 정도 이상의 퀄리티를 뽑아주면은 성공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보자. 한 개 왕게임 아닐까 싶어. 일단 제 생각은 좀 그래. 돈이 생겼고요. 훈타를 뽑아보겠습니다. 이글아이. 왕게임 작가도 반지의 제왕 작가 영향받았다고 인정했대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판타지 세계관이란 게 대부분의 작품이 반지의 제왕 그 세계관에 영향을 다 받았어요. 다. 안 받은 게 거의 없어요. 전혀 독자적인 판타지 세계관이 거의 없지.
그렇다 보니까 뭐 그건 당연한 얘기지. 이글아이 고용하고 다음에 하나 더 둘 중에 하나는 대박 났으면 좋겠다. 둘 다는 아니어도 하나만. 뿅. 훈타를 둘을 고용을 했는데, 오, <laughs> 소드마스터가 또 Hate for Greenskin Sure Footing. Swordmaster 나왔다. Swordmaster. 이글아이인데 소드마스터야. 어허. 근공 3별에다가 체력 3별에다가 사기 1별. 그래도 뭐 잘 붙었으니까 대박. 다음 친구. 아이고, 여기도 melee skill 2별에다가 fatigue 1별에다가 속도 resolve가 좀 낮습니다. 하지만 터프합니다. 근타가 2명이나 나왔는데? 이건 진행을 해봐야겠다. 더블 근타 진행해본다. <clears throat> 아, 이건 진행해볼만하지. 왜 3별 나왔자. 3별. 근공 3별. 얘도 근공 2별. 진행해볼만하지. 활을 빼야겠다. 활을 좀 빼고. 누구 활을 빼냐? 얘 활을 뺄까? 자네 활 들어보게. 활 들고. 너는 밀리를 하고 너도 밀리를 하고. 가차가 망했다고? <laughs> 물론 원딜로서의 가차는 망했지만 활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활이래. 근딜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쟤네들이 헌터 출신인데 소드마스터 될 수도 있잖아. 그래, 우리 긁고 보니까 칼이 2개 있잖아. 칼 들어, 칼. 칼 들고 활이 하나 남았네. 그리고 원딜은 기본 베이직 원딜이 있어요. 위치헌터까지 까보기엔 돈이 좀 그렇다. 돈이 없다. 아, 위치헌터 까보고 싶은데. 근데 이런 식으로 초반에 고비용의 애들을 고용을 하면은 우리가 일당 대주기가 조금 빡센데. 일당 대주기 좀 빡센 그런 조합이 되죠.
농부가 최곤데, 아씨. 농부가 제일 좋던데. 아, missing villagers 안돼. Missing villager가 있으면 안 되는데. 야, 난민 들어와. 난민을 데려오고. 잠깐만. Team player, bastard, 방방, 체력. 고기방패다, 고기방패 이 난민. 고기방패 난민이 왔다. 장비를 사주고. 방패가 많이 필요한데? 아, 방패도 많이 필요하고 무기도 많이 필요하고. 무기는 창 하나만 더? 창 하나만 더. 옷은 얘를 벗기면 되고. 뚝배기, 뚝배기, 방패, 무기 하나, 방패, 방패, 나이프, 도끼, 뚝배기, 도끼. 방패가 하나, 둘, 세 개. 방패가 세 개가 필요하다. 방패 주세요. 방패가 두 개가 필요하다. 일단 가서 팔고 방패 좀 사와야겠어요. 방패 사옵시다. 난하! 난민 어서오세요. 난하, 난하 어서오세요. Sellsword 가차? 뭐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걔를 유지할 비용, 걔를 살릴 장비값 쉽지는 않죠.
아, 그래도 이번에 근공 좋은 애들 좀 있는데 잘 키워서 양손검 들고 설치고 싶다. Militia, retired soldier, Monk, monk가 두 명이나 있네. Monk 한 명 더 넣을까? 방패 주세요. 단검도 주세요. 이글아이. 얘는 근 3별 유망주. 얘도 근 2, 근별 2개. 근 2, 유망주. 얘는 companion tanker, companion dealer. 얘는 고방. 얘가 원딜. 다음에 혹시 모르니 지금 장비가 부족한 게 뭐지? 무기 이제 다 있잖아. 창, 칼, 칼, 도끼, 창, 무기 다 있고, 뚝배기 그럭저럭 있고. 그래도 하나 더 사. Monk 하나 뽑아볼까? 아, 저 돈은 아껴놨다가 자본금으로 쓸까? 저건 자본금으로 써야겠다. 뚝배기 다 있지 않아요? 일단 뚝배기 다 썼어. 옷도 대충 다 입었고. 게다가 평소에는 원딜이 이제 석궁을 들고 있는데 이번에는 훈타가 들고 온 활로 바꿔줬죠? 더 좋아. 이제 호가트 가야지.
호가트의 뚝배기를 깨러 왔소. 264. 호가트의 뚝배기를 깨러 왔소. 가자. 지형 좋아. 우리 지형이 훨씬 좋아. 뿅? 뿅? 이건 우리가 선빵을 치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도끼맨은 좀 아니고. 이쪽으로. 아, 지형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씨. 잘 안 보여.